할렐루야, 우미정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를 보내고 새로운 이천십칠 년도를, 십칠 년을 맞이하는 귀한 시간에 하나님과 성도님들 앞에서 지난 한 해 동안 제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에 엄마의 손을 잡고 예배당에 나가서 처음으로 하나님, 예수님이란 단어를 알게 되었고 그 후로 사십여 년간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며 살아왔습니다. 어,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는다 하였지만 성경도 읽고 훈련도 받고 했지만 저의 삶엔 변화가 없었습니다. 제 생각 속에 머릿속에 묵은 각질처럼 쌓여있는 잘못된 성경 정보와 지식들이 자리 잡고 있었고, 하지만 그것들의 오류가 있었고 잘못이 있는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죄였는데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오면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어, 헛헛하고 꿈을 잃은 그런 방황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어, 어린 시절에 뜨겁게 타올랐던 주님과의 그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어서 기독교 신문사와 기독교 기관 사역을 하면서 믿음의 형제들과 목사님들과 일을 하며 믿음의 진보를 기대했지만 함께 사역하는 유명 목회자들의 이중성을 또 겪게 되고, 어, 결국 그 안에서 상처와 남을 함부로 판단하는 부정적인 신앙관으로 점점 교회와 멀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십이 사역을 통한 성령님의 쓰러뜨림, 뭐 빈야드, 신사도 운동 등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때로는 손기철 집 장로님의 집회나 대형 집회를 다녔지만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움만 있었고 많은 의구심을 가졌지만 어떤 기성교회 목사님들이 그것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저한테 주시질 않으셨습니다. 또한 크리스찬들의 장례 문화를 바꾸는 사역에 동참을 하면서 저의 꿈은 대한민국 최고의 장례식장을 짓는 것이었는데 그것이 얼마나 허탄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죄라는 사실을 저는 몰랐습니다. 어, 그리고 친정 어머니께서 갑자기 돌아가시고 그 엄마의 관 앞에서 장례 예배를 드린 후에 저는 한 삼 개월 동안, 어, 밤마다 귀신이 꿈에 나타나는 그 정말 공포스러운 그러한 밤을 보내기도 하고 그러한 고통을 받으면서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서 제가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어, 그 정도로, 어, 예, 그런 생활을 한 육 개월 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단의 속임수였음을 깨닫게 되었고 회복했지만 제 안에 있는 우울증은 뿌리가 뽑히질 않았던 것이죠. 섬기던 교회를 나오면서 동탄의 몇 교회를 알아보다가 우연히 동탄 명성교회 홈페이지 들어가서 빈야드 신사도 운동 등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사월에, 어, 우리 동탄 명성교회에 나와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교회를 등록하면서 제가 했던 사업들이 어려움을 겪었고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고 또 물질적인 손해를 받는 등 정말 극심한 어려움들이 연이어서 생겨났고 또 구월부터는 제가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어 있었, 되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말씀을 매주 들으면서 이 모든 고난은 지금까지 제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죄에 대한 회개의 순간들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런 상황들 앞에서 슬퍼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며 내가 해결하려고 발벗고 뛰며 사람들을 찾아가서 의지하고 해결하려고 했겠지만 이 순간이 이제 제게 온 것은, 이 고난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것은 그동안 지었던 모든 죄를 낱낱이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해야 하는 그런 귀한 시간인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과거의 아주 작은 죄까지도 모두 기억나게 하셨고 완악하고 교만하기만 했던 저 모습을, 저의 자아를 깨뜨리고 철저히 낮아지고 겸손해야만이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것을 정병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며 이 고난을 주신 것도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신, 그리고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해 기쁘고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의 모든 상황을 극적으로 바꿔주셨고 제가 기도한 기도 제목을 모두 응답해 주셨습니다. 네, 아멘. <laughs> 사 개월간 <coughs> 그렇게 시간을 기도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보냈더니 하나님은 제게 새로운 사업장을 주셔서 몬테소리 투어라는 큰 회사의 임원으로 이제 신년부터 일을 하게 해주셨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 윤섭이 어, 올해 성균관대학교를 졸업하고 진로 문제가 있었는데 성균관대학원에 합격해서 정말 좋은, 어, 앞으로 유망 직종인 빅데이터 관련한 학업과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유진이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전기정보공학과에 합격을 해서, 어, 우리 가정에 또한 큰 기쁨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계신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동탄명성교회 정봉진 목, 교회를 통한 우리 정병진 목사님을 만남으로 이제까지 제가 알지 못했던, 그 누구도 저에게 알려주지 않았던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한 제게 고난을 주셨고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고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거룩함과 경건함 그리고 겸손함만이 천, 겸손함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분투하는 성도가 되려고 합니다. 저희, 저와 저희, 저와 저희 가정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 주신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우리 집사님들 감사드립니다. 새해, 새해에는 좀 더 안정되고 성숙한 모습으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에게 역사하신 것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